갈까? 갑시다 이제. 근데 그거 좀 이따 그거 찍을 때
그냥 안 다시는 안 이기겠습니다 형님 하고 맞박 한 대 맞자.
그거 있잖아, 옛날 무한도전처럼 입, 이마 딱 까고 있고 쪼그려 앉아있는 다음에 탁 치고 뒤로 넘어가는 거.
오케이. 콜? 콜. 콜.
개우 개 개굴욕적인데 그거.
<laughs> 아 그러면은 꼴등은 두 대 맞는 거네.
한 명씩. 어.
어 재밌겠는데 이거 아주.
잘 먹을게, 윤우야.
자, 결제 한번 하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네. 돼지를 아. 재밌겠는데 이거 아주. 이긴 사람처럼 만들어야 되니까. 가시죠. 사장님 혹시 위닝 하시나요?
옛날에 했어요.
저희 지금 위닝 하고
아,
가끔씩 위닝 버전
저요? <laughs> 너무 오래돼가지고 저 이천십구까지 한 것 같아요.
오래 안 되셨는데요?
아, 그래요?
이십 년.
아,
조만간 리가 패스만 저희는 경기장으로 갈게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첫 게스트. 어, 게스트가 생겼는데? <laughs> 네, 챙기시고 카메라.
바로 의사 가실 것 같은데? 응? 네. 골 넣고 사장님 응?
아니 뭐 플스 하다가 신혼에 집에 안 들어오실 정도면 뭐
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, 저는.
저도 잘하실 것 같아요.
옛날에
맞아. 좀 약간 파, 파괴하실 것 같아요.
나 다 왔으니까 끝나고 할게.
화장실 갔다 올게.
형 소독해야 돼. 저희 음료수 세 개 받아주세요. 어, 오늘 쓰리 몬스터네. 어? 이거 약간 피피엘처럼 이거 몬스터 깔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피피엘처럼? 피피엘.
아, 피피엘?
네. 간접 광고를 포함하고 있다고.
이상한 놈들은 몬스터와 함께합니다.
네.
순서.
그래서
진 사람 빠지고 가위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 빠지시고. 마흐이 마흐이. 아, 집중해서 해야 돼. 어, 어. 출석계다 진도 아니었네.
오늘 지수 마빡 거의 그냥 거덜나겠는데?
지수? 아이고, 뒤로 넘어갈 때 폭신해서 좋겠네 아주.
아가리가, 아가리가 좀 살아있는데 오늘.
확실히 오늘 아가리 좀 좋죠.
오늘 아주 속을 비우고 와서 컨디션이 아주 좋다.
속이 오늘 쓰리겠구만 아주. 그래서
관장나. 마빡 그냥 이 자리에서 맞자 그냥.
좀 까요. 하나 풀어줄 테니까.
이 자리에서 맞자. 지수.
아, 여기서 여기서 하자고?
어.
오케이 오케이.
<laughs>
됐어요?
아니 아직.
아, 개오래 걸리네.
이거 세팅 개 오래 걸리는데?
어.
<laughs> 진짜 집중해서 해야지. 약간 그 뭐지? 유튜브에서 음식 찍는 사람들은 이런 거 한 번씩 해주던데. <laughs> 이거 보이시죠? 몬스터 보이시죠? 제가 바로 오늘 몬스터입니다.
오케이.
오케이, let's go. Let's get it. 어.
어제 발리고 이를 갈고 온 지수.
진짜 오늘 내 마빡 진짜 화성까지 화성까지 보낸다 진짜.
어?
카바니! 지옥의 왕자 카바니.
시작하자마자.
어, 음바페 지리네.
와.
와!
어, 음바페 섰어?
안 받아, 안 줘. 음바페
완전 무대를 뒤집어
음바페 몸 원래
안 줬어요, 다.
놓으셨다.
약한데?
오, 지수 플레이가 좋아졌는데?
아, 이런 얘기 듣고 있어야 하니까 저희가.
어.
아, 골!
이거 카바니 이거 합성해줘요 나중에.
아, 좋았다.
어, 소리.
왔다!
카세미루!
아,
아. 아.
아!
아.
지수가 쏠 음료수.
음, 음.
올려놔라고? 아, 이것도 다 마셨네. 각성했네. 가자, 나도 각성 가자.
아, 지금 나 약간 야, 술이 안 깬 느낌이야, 지금. 손 안 차갑냐? 안 시렵냐?
아, 좀 시려워요.
고, 고, 고.
킥오프.
피르미누!
살라!
<laughs>
목이 타죠? <laughs>
전혀 안 탑니다.
야, 침착한데.
살라! 와, 살라 지린다. 살라! 해트트릭!
진짜 입술 작게.
<laughs>
아, 깊이 있고 잘한다, 진짜.
그래, 그런 목표는 항상 이제 높은 게 좋지.
아, 좋네요.
나오시고.
줬다, 줬다. 아.
잘 꺾었는데.
머리가 짱구네,
와.
수아레!
널 줄 알았는데.
어.
아, 이거.
그리즈만!
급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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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해. 좀 침착합시다, 침착합시다, 저승사 아저씨.
급해, 급해. 침착해. 아, 씨, 뭐하냐.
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오프사이드 아니야?
뭐.
오케이. 저승사자. 오프사이드.
아, 이거, 씨. 야, 야. 야, 야. 왜 그러냐?
왔죠, 왔죠, 왔죠. 와, <laughs> 큰일 났다.
아!
오늘 안 되는 날이다, 오늘. 좋구요. 디발라, 디발라, 디발라. 좋아, 좋아, 좋아지고 있어요. 좋아지고 있습니다.
아, 날도, 아, 술을 이렇게 주나. 아, 저 메시.
오케이, 윤호 형 나오시고.
킥 오프. 이거 나 지면은 그냥 끝 아니냐? 아닌가?
끝이에요. 네. 저랑 윤호 형이랑 한 판 남았죠.
아, 이거 지면은 나 그거잖아.
그럼 내고 다시 할래요, 그러면?
뭔 소리야. 다 이겨야지. 안 돼, 안 돼. 오, 못할 뻔. 지옥이다.
맞다.
늑반!
아! 와, 씨, 큰일 날 뻔했다. 나 X 누를 뻔했는데.
존나 짜증난다, 진짜. 정신 좀 차려 보자, 오너라! 와, 아씨. 아, 캔들러는.
각호의 마빡 닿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.
어, 왔다 왔다 왔다.
아. 아.
찍을 건 찍으셔야 되고.
만 이천 원.
갑니다 형님.
게임은 게임이니까.
자, 여기까지 나오시고 약간 또 반동 가야 되니까
반동 가야지.
이렇게 이렇게 해서.
이거 끝이야?
굴욕적인 날입니다.
어, 이게 넘어가는 게 존나 어려워.
굴욕적인 날입니다.
마빡은 좀 올리고 이제.
자, 굴욕적으로 갑니다.
아,
인사 한번 해야지. 형님 다시는 안 되겠습니다.
이거는 없었던 건데?
있었던 건데?
없었어요, 없었어요.
마빡만 하는 거 아니야?
어. 맛방만, 맛방만.
그건 없었어. 마빡만이었어. 정신 나갔네.
일 대?
아, 오늘은 안 돼.
오늘 안 돼?
오늘은 안 돼.
언제 돼?
내일? 아, 내일은 그거니까 수요일 날 하자, 수요일 날 해.
연습하고 아니면 안 해. 돈 내자.
네, 저기 맨 오른쪽.
안쓰럽다, 안쓰러워.